안녕하세요. 이름은 어윤정이고 나이는 50이고요. 잘 부탁드릴게요. 지적장애인입니다. 취미는 할 수 있는 거는 새벽 하고 노래 부르는 거하고 율동은 잘 따라해요. 엄마하고 올해 베트남 여행 갔다 다낭에고 성당도 보고 맛있는 것도 보고 처음으로 오래 다닌 게가 베트남이었으니까요. 제가 성당에 다니기 때문에 집에서 책도 보고 성서책도 보고 저기 기도도 해요. 저희가 또 집안에 신부님이 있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. 제가 과연 엄마 없어도 살 수 있을까 걱정은 돼요. 엄마하고 한평생 같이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아직 자신감이 생기지가 않아요. 어떻게 살아야 될까 좀 궁금해하는데 자신이 없어요, 아직은. 좀 쑥스러워서 말을 잘 못해요. 관장님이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. 박종분 관장님 잘해줘서 감사드려요. 항상 그 마음 잊지 않을게요. 저도 관장님 많이 사랑하고 있어요.